그냥 원래는 저도 내성적이라 이게 제 이야기도 잘 안 하고, 그러니까 진짜 친한 사람한테만 이야기하고, 힘든 것도 친한 사람한테만 이야기하고, 그리고 남들 앞에서는 강해 보이는 척 많이 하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일단 제가 여기 학교를 10년도에 왔죠. 10년도 와서 이제 코치 생활을 처음 시작하는데 이게 뭔가 싶었어요. 처음에는 1월 달에 제가 여기를 와서 이제 한 학생 소녀체전을 위해서 이제 제가 온양중학교 이제 온양에서 한 8개월 동안 제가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선수가 있었는데 이제 일단 성적을 위해서 이제 한 학생을 데리고 또 그때 당시에는 온양중학교라고 이제 거기가 제일, 제일 잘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훈련을 하고 있다가 이제 소녀체전 끝나고 나서 이 외산에 왔더니 진짜 뭐가 없는 거예요. 저는 도시에서 이제 나름 운동도 하고 사람들도 많은 데서 운동을 했는데 여기 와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5명밖에 없는 거예요, 운동하는 사람이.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막 하면서, 아, 이거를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다가 그래도 애들이 정말 잘 하더라고요. 잘 따르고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저야 뭐 이렇게 사는 게 처음에는 어린이집에 막 이렇게 자취하면서 이렇게 진짜 지원이 하나도 없었어요. 지원이 하나도 없다가 그래도 어린이집 좀 살면서 거기서 좀 생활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밥도 많이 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좀 어느 정도 1, 2년은 버텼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여기 초등학교 관사에 와서 한 4년? 4년 정도 좀 살았는데, 원래는 지금 저쪽에 보면은 작은 첫 번째 관사가 있었어요. 관사가 이제 정말 작은 곳에 있었는데 거기는 진짜 사람이 살기도 힘들 정도로 정말 안 좋은 곳이었었어요. 근데도 타지 생활이다 보니까 한번 살아봐야겠다고 하면서 한번 지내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놀러 와도 밖에서 자더라고요. 친구들도 가끔 놀러 왔었는데 진짜 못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진짜 안쓰럽게 많이 봤었어요. 그나마 지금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뒤편으로 이제 교장 선생님이 살고 계셨던 거, 그 전 교장 선생님이 나가시면서 제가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첫 번째 관사를 없애고 주차장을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진짜 자는데 개미가 위에서 막 떨어지는 거예요. 개미가 떨어지고 지네가 막 하고 곱등이, 저는 여기서 곱등이 처음 봤어요. 그래서 곱등이가 막 이렇게 있는데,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가끔 겨울이 되면은 물이 얼어가지고 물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학교 수도가 가가지고 물 막 틀면서 막 샤워하고 찬물로도 하고. 그러니까 정말 사는 걸 보면은 사람들이 아, 진짜 대단하다라고 많이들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부여에서 유도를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유도라는 게 무엇인지 학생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고, 또 부여 전체에서 이렇게 유도를 설명하러 다니는데,
그럼 교육자 겸 어떤 그 뭐라고 하죠? 지도자?
네, 지금 여러 일을 하고 있는데, 부여에서는 지금 이 외산초등학교, 외산중학교 이렇게 또 엘리트 선수를 키우고 있고요. 또 이제 부여읍에서는 빅토리유도클럽이라는 체육관에서 이제 선수 수급 겸 그리고 또 유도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유도를 통해서 얘네들이 이제 국가대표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 시골에서는 또 아직 막 그런 큰 꿈보다도 이 유도를 통해서 이제 전국을 알게 되고, 또 이제 이 외산 안에서만 놀다 보니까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외산 애들을 이제 밖으로 내보내면서 전국에 있는 사람들 친구들을 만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국에서 또 이렇게 운동하다 보면은 또 남들이 또 모르는 상황도 알게 되고, 저도 처음에는 부여를 알지도 못했었어요. 부여는 역사 속에서만 있는 줄 알고 이런 데가 있었어 하고 왔는데, 근데 유도에서는 당연히 부여에서는 솔직히 인재가 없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지도자라는 거를 하러 왔다가, 선수들은 좋은데 이 대회가 많이 뛰질 못하니까 전국에서 알아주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좀 더 욕심을 내서 이제 애들 데리고 시합 다니면서 이제 부여 홍보하고 외산, 초, 중 이렇게 많이 알려주기도 하고 뭐 그렇게 다녔었죠. 자랑이라고는 일단은 초등학교 꿈나무 대표라는 한 선수들이 많이 발굴이 됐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작년이죠. 작년에 문규남이라는 학생이 청소년 국가대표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또 그 전에 이제 졸업했던 애들도 다른 타지로 이제 고등학교는 부여에는 고등학교가 없어가지고 운동하는 데가, 그래서 이제 충남 최고나 저기 보령의 주산고등학교나 서산의 서산중앙고나 이게 천안 상고 이렇게 있었는데, 고등학교를 다 펼쳐주다 보니까. 근데 부여 출신들 애들 중에서도 뭐 상비군 이런 애들도 발굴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일단 성적으로 따지자고 하면은 전국대도 막 그게 단체전도 있지, 뭐 종합 뭐 개인 1등도 있지, 또 충남에서는 또 단체전에서도 한 4연패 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많다 보니까 <laughs> 이게 하나씩 하나씩.
그러면 지금 현재 부여에서도 이렇게 체육관을 운영하는데 좀 어려움 같은 거 좀 있나요?
일단은 이 초등학교나 중학교에서는 지금 알다시피 학생 인구가 많이 없다 보니까 유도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선수 수급이 제일 가장 먼저기도 하지만, 그런 선수 수급이 이제 이 외산에서는 또 많지가 않아서 부여읍에서 제가 체육관을 해서 최대한 유도 인재를 찾아가지고 이제 부여, 어쨌든 저는 부여를 이제 널리 유도를 알려야 되기 때문에 체육관에서도 이제 인재를 찾는데, 지금 체육관에서도 열심히 하는 애들은 있어요. 근데 좀 어려운 점은 아직 유도가 부여에 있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좀 더 홍보해야죠.
그러면 앞으로의 그 이제 앞으로 이렇게 무슨 일을 이제 진짜 하고 싶다. 진짜 어떤 아이들을 키워가지고 같이 어느 정도까지 가고 싶은지.
저는 원래 이제 꿈은 학생들이 이 유도를 통해서 좀 진짜 국가대표가 아니어도 다른 길을 갔을 때도 정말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잘해왔던 것처럼 다른 데 가서 이렇게 좀 성공했으면 하는 게 제 첫 번째 교육이었고, 두 번째는 이 부여에서 이제 유도를 배웠기 때문에 좀 이렇게 유도가 뭐 따지고 보면 전체로 봤을 땐 스포츠잖아요. 이 스포츠도 체육이고, 그러니까 이 체육을 통해서 이제 이 학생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거, 이제 생활체육 지도사라든지 전문 체육 지도사라든지 이런 거를 좀 자격증을 따서 이 부여에서나 아니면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지도자 생활을 좀 했었으면 하는 게 좀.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부여에서 이렇게 좀 이름난 사람이 있나요?
지금 부여에서도 지금 이름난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좀 제일 잘했던 이제 잘했기보다도 좀 더 열심히 했죠. 열심히 해서 그나마 장학금도 많이 받고 인정을 많이 받았던 게 문규남이라는 학생. 초등학교 때부터 꾸준하게 이제 부여에서 이제 입상을 하면서 중학교까지 마무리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고등학교는 이제 부여에 없다 보니까 다른 고등학교로 이제 전학, 아니 다른 데로 이제 갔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시면서 혹시 이제 우리나라 아까도 말씀하신 주로학교가 부여에 없으니까 혹시 이렇게 이제 교육적으로 부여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는 건가요?
부여의 바람은 일단 관심이 제일 첫 번째고요. 제가 체육관을 부여읍에다 낸 이유 중 하나가 외산 초등학교나 중학교 애들이 성적을 정말 어릴 때부터 되게 많이 냈어요. 정말 되게 많이 내면서도 부여를 위해서 정말 많이 헌신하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밖에 나가면 유도가 있었는지를 몰라 하는 거. 이 외산 자체에서도 유도가 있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죽하면 부여읍에 나가면 사람들이 더 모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 안 되겠다. 유도 인구를 만들어서 이만큼 우리가 입상하는 걸 알려줘야겠구나 해서 체육관을 차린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람은 좀 일단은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는 게 그게 첫 번째고, 지원은 어느 정도 많이 해줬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도 없는 상황에서도 지원을 좀 해주면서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훈련 장소가 조금 미흡하다는 거. 그러니까 어찌 보면 막 벽에도 막 부딪히고, 이제 우리가 체육관은 이제 원래는 시합하는 데는 되게 넓거든요. 근데 체육관이 좀 작아요. 작다 보니까 이게 운동하다 보면 벽에다 부딪히고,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 운동하다가 시합을 갔을 때는 엄청 광범위하니까 애들이 좀 기가 많이 죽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지원해 준 건 이제 훈련비로 많이 이제 전지훈련 다니면서 넓은 곳으로 많이 가서 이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너무 단순하다 보니까 제가 체육관에다가 이야기하는 사람, 관원들한테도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식당 가서 밥 많이 먹으면 좋지 않냐? 체육관은 운동 많이 하는 게 좋다 하면서 진짜 운동을 많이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은 운동을 엘리트로 이렇게 계속 선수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생활체육이라는 운동보다는 이제 빡센 운동, 진짜 사람이 거의 한계에 달할 정도로의 막 숨찬 운동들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근데 그걸 하다 보니까 얘네 이제 관원들도 이제 체력이 점점 올라가는 거고, 그러면서 몸도 좋아지고 뭐, 그리고 또 더군다나 저는 유도를 계속 알려주기 위해서 정말 많이 시합을 하니까 좀 제일 잘한 건 관원들이 알겠죠. 뭐.
그리고 이제 앞으로 결혼 계획도 있는데 그런 것도 얘기해도 되나?
뭐 이제 잘리겠지만 뭐. <laughs> 일단 저도 이제 광주 사람, 이제 전라도 광주 사람이고 이 부여에 왔지만 이 충남에서 저를 많이 키워준 것 같아요. 이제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는 거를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저도 이제 부여라는 도시에서 이제 정착하고 살려고 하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여자도 이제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이 서울 여자를 제가 또 부여로 데리고 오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여를 위해서 이제 하고, 항상 부여 홍보할 때도 제 이제 자식의 고향이라고 이렇게 홍보하고 있어요.
본인 얘기를 하나도 안 했는데 그.
일단 제 꿈은 이 부여에서 정말 좋은 인재 만나는 거고, 그리고 좋은 사람들. 저는 이 유도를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해왔지만 좀 정말 유도가 좋다라는 거를 좀 많이 홍보하고 싶고, 유도는 또 과격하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좀 무식해 보이고, 그리고 제일 싫은 거는 유도하면 키 안 큰다라는 거. 저 키 그래도 170 이상은 되는데 사람들은 150 이상만 생각하고 이게 좀 안 맞더라고요. 근데 제 꿈은 진짜 이 유도를 통해서 사람들이, 아, 진짜 유도하는 사람들이면 진짜 정직하구나, 그리고 진짜 멋있구나, 그냥 이런 거를 좀 느끼게끔 제가 잘 알려주고, 그리고 유도인들이 이제 부여에서 이렇게 많아지면 정말 뭔가 내 인생 정말 잘 살았다라고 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냥 혼자 사는 게 좀 싫었거든요. 그냥 세상 사는 거 그냥 사람들 모여서 이렇게 같이 지내면 좋잖아요. 7월에 제가 결혼을 합니다. 서울 여자를 데리고 오는데, 정말 이 싸움이 많았지만 이 부여에 와서 정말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